폐업의 기로에서 엄마의 이름으로 새로운 도전을 결심한 영월 2호점 사장님.
조금 이제 식자재 보관하는 냉장고라든가 이런 쪽은
애가 아플 때가 좀 가장 힘들어요.
메뉴 변경을 위해 성공 맛집의 비법을 배우는 벤치마킹부터 장사의 기초를 위한 이론 교육까지 재개장을 향한 피나는 노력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파이팅! 폐광지역 작은 식당 살리기 프로젝트 정태영삼 맛캐다. 오늘이 바로 그 대망의 2호점 재개장식입니다. 와! <laughs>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아, 그동안 이 2호점식 재개장식을 위해서 도움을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분들입니다. 아, 네. 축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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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있어요, 여기? 네. 아, 그동안, 진짜 많은 분 도움 주셨고요. 아, 재개장식입니다. 사장님, 기분 어떠세요?
네. 아, 일단 너무 좋고요.
네.
뭐 말로 표현을 잘 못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서. 네.
말로 표현을 해주세요.
잠을 잘 못 잤습니다, 어제.
아, 잠을요.
그래서 네.
아, 1호점이 근데 대박이 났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대박이 났죠.
우리 2호점도 대박이 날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뭐 한 90%의 확률을 가지고, 예, 성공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또 영업이라는 게 또 환경이 또 중요하니까, 예.
90% 예. 예. 그런 얘기는 이제 자기가 이제 살 구멍을 찾는 거네요. <laughs> 아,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보시죠.
가시죠! 가시죠!
점포 진단 당시의 모습 기억하시나요? 낡고 우중충한 분위기에 온기가 느껴지지 않는 홀과 점심 직장인을 상대하기에는 부담스러운 메뉴까지. 이 모든 것을 바꾸기 위한 변신이 시작됐습니다.
예, 2호점의 디자인 컨셉은 그 자연적인 요소가 이제 표현될 수 있는 그 원목 느낌의 마감재, 그 다음에 약간 현대적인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벽돌 느낌의 마감재, 두 가지 요소를 갖다가 혼합을 해서 디자인 컨셉을 일단 진행할 예정이고요.
과거의 모습은 잊어라. 새롭게 탄생한 2호점 지금 공개합니다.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 아닙니다, 여기! 이 가게가 아니에요!
이곳이 맞습니다.
여기 맞다고요?
네.
와! 오!
원목 느낌의 테이블과 따뜻한 색감의 조명으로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소소한 소품과 인테리어로 재미와 세련미는 물론 효율성을 더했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야, 등부터 시작해서, 야, 의자도 예쁘고요. 심지어, 야, 벽에 이 느낌, 나무 느낌도 너무 예쁜데, 와. 사장님, 어떠신가요?
네. 제가 가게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진짜. 네. 너무 변신을 해가지고요. 네, 저희.
아닌 게 같은 게 아니라, 아니에요. 다 딴 데 가시죠. 여기, 여기.
이곳이 맞습니다.
<laughs> 아, 이것이 맞습니까? 네.
예.
맞구나. 진짜 가게가 아닌 거 너무 달라졌네요.
네, 너무 달라졌어요. 완전히.
아, 예.
완전히 변신을 했어요.
사실 그때 우리 셰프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기억나십니까? 가게를 보고?
너무 죽어 있다.
<laughs> 네, 죽어있는 가게라고 하셨어요.
예, 그렇죠.
네. 자, 죽어있는 가게라고 하셨는데, 진짜 너무 살아있어요.
네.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예, 예.
따뜻한 느낌이 되죠. 예, 원목이 좀 따뜻한 느낌이 좋고요.
네네.
조금 세련미도 있지 않습니까?
아, 너무 세련됐어요.
예.
야, 여기 셀프로 해서 떠서 먹는 걸로.
예. 샐러드 바고.
괜찮, 이 계란을 이렇게 본인이 셀프로 해서.
네, 여기 메뉴에 커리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커리하고 또 계란이 잘 맞습니다. 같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하나 뭐 써붙여야 되지 않을까. 저는 사실 이런 데 와가지고 <laughs> 계란말이를 해 먹거든요.
아, 계란, 계란.
<laughs> 계란말이 금지 같은 거 약간 살짝.
프라이팬을 좀 더 작은 걸로 준비해야겠네요.
네, 조금 더 작은 걸로 해가지고 그런 거 다 아껴야 되거든요.
<laughs> 네.
아, 그럼 또 궁금한 것이 또 그때 또 엉망진창 와장창 <laughs> 엉망진창
와장창. <laughs>
이제 자신 있습니다.
와장창창 거렸던 주방인데요. 주방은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손때와 기름때로 찌든 주방기구와 유통기한을 넘긴 재료까지 위태로워 보이기만 했던 주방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깔끔한 스테인리스 싱크대에 쾌적한 분위기의 주방에선 금방이라도 맛있는 음식이 나올 것만 같죠. 위생과 청결은 기본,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주방으로 확 바뀌었습니다.
야, 진짜 너무 깨끗한데요, 진짜로?
너무 깨끗하죠?
네, 너무. 야, 주방이 너무 깔끔합니다. 일단 뒤에 이제 튀김기가 딱 있고요.
네.
네.
돈까스집이니까 좀 큰 튀김기로 준비하셨네요.
네, 용량이 큰 튀김기죠.
아, 여기서 이제 그럼 몇 인분 정도 튀길 수가 있나요?
여기에서 한 번에 한 7인분 정도는, 네, 한 7인분 정도 가능합니다.
7인분 정도. 아, 그러면 이제 되게 빠르겠네요, 할 때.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따뜻하게 수프하고 소스를 따뜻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기 통들은 이제, 예. 아, 쓰면
그래서 여기서 튀김한 돈가스를 여기에서 정성스럽게 담아서 소스를 쳐서 바로 나가는 시스템, 이렇게 밖으로 내주는 거죠.
소스 쳐가지고. 야.
그러면 밖에 있는 직원이 고객한테 바로 빠르게 이제 서비스할 수 있는 시스템을.
오, 아, 괜찮네요.
네네.
저희는 이제 어느 정도 봤고요. 이제는 중요한 것은 이 손님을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렇죠. 네.
가게가 아무리 잘 돼 있으면 뭐합니까? 손님이 없으면 그건 셰프님이 얘기했던 죽어있는 가게예요.
네, 맞습니다. 오늘 그 역할을 해주실 거잖아요.
<laughs> 그럼요. 같이 해야 되죠. 저희 같이 해야 됩니다.
아, 같이 해야 됩니까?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뭐 해야 될까요? 이제 저희가 중요한 게 뭘까요?
홍보?
홍보를 해야 되네.
홍보를 해야.
여기서 이러고 있어야 됩니까?
아니요.
아니, 나가야, 빨리 나가야 돼요. 빨리 가시죠. 빨리 가시죠.
잠시 후 새롭게 탄생한 2호점을 홍보하라. 우리 사장님이 달라졌어요. 분신과 같은 가게를 알리기 위한 열혈 홍보 현장과 모두를 긴장시킨 개장 첫 매출이 공개됩니다.
홍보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요?
아, 중요하죠.
네네네네.
영업이 한 50%?
아, 50%나 돼요?
예, 그럼요.
사장님, 어디를 공략해야 될 것 같습니까?
사람이 많은 곳?
사람이 많은 곳, 어디요?
네. 아, 직장인들?
그렇죠, 직장인들, 관공서, 군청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동안 약간 좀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지금 가셔가지고요, 큰 소리로
네.
그렇죠. 예.
말씀하시는 그게 필요합니다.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딱 들어갔어요. 딱 들어가서 어떻게 하셨어요? 딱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짝!
안녕하십니까. 민카츠에서 왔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영월의 맛있는 수제 돈가스 전문점이 생겼습니다. 많이들 드시러 오세요.
오, 야, 예, 예, 최고, 최고.
좋은데요? 이 정도만 해도 뭐, 충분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 우리 사장님이 오늘 오픈한 이후에 에너지가 엄청 올라왔습니다, 지금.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지금 이 정도만 하시면 충분해요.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민카츠가 왔습니다. 돈까츠 드세요.
2호점의 첫 고객을 잡아라. 긍정의 에너지가 힘을 발휘하길 바라면서 본격 홍보 활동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죄송한데 돈가스집 오픈했거든요. 예, 드시러 오세요. 예.
와주세요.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안녕하세요. 돈가스집 오픈했는데요. 예, 드시러 오세요.
돈까스 드시면 더 예뻐지실 거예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돈가스집 오픈했거든요. 예.
몇 명이서 오실 건데요, 그러면은?
적어도 12명.
12명! 와! 점심이 12명 오신다. 12명?
월요일 날 예약이 돼 있으니까 수요일쯤 갈게요.
수요일 날, 딱 받아 적으세요. 수요일 날 12명.
안녕하세요. 예, 돈가스집 오픈했는데 드시러 오세요. 홍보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시러 오세요.
꼭 드시러 오세요.
저 감자탕집 접고 돈가스집 오픈했어요.
꼭 한번 하게요.
감자탕으로 안 하고?
예, 예, 예.
바꿨어?
네, 바꿨어요.
돈가스로?
네, 바꿨어요.
그 자리에?
네, 그 자리.
그럼 또 시식하러 가야 되겠네.
네, 오세요. <laughs> 아버님이랑 같이 오세요.
지난날을 딛고 새롭게 시작하는 첫날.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데요. 성공을 향한 간절한 바람, 이뤄질 수 있겠죠. 드디어 현판식과 함께 본격 영업이 시작됐는데요. 사장님은 만감이 교차합니다.
예, 6호점 민카츠 재개장식에 모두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와주시고 또 이렇게 같이 이끌어주신 임직원분들과 또 재능기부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분들한테 맛을 전수받아서 제가 맛을 캤으니까 이제부터는 돈을 열심히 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을 제외하곤 모든 게 싹 바뀐 2호점. 주방에선 첫 영업 준비가 한창인데요. 영월 특산품인 사과를 활용한 롤 돈가스와 곤드레밥. 서민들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카레와 왕돈가스까지. 멘토 군단과 함께 야심차게 준비한 메뉴입니다. 과연 손님들에게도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까요? 주문한 메뉴는 제각각이지만 바삭한 소리에 행복한 미소까지. 2호점 돈가스의 맛 합격인가요?
안녕하세요. 소개 좀 할까요?
안녕하세요.
소개?
저는 내정초등학교 4학년 달반 문승환입니다.
저는
문승환.
문승환, 승환이.
네.
아, 승환이 밥 먹고 있는데 맛있어요?
네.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사과 돈가스.
사과 돈가스. 어떤 맛이었어요?
달아요.
달아요.
네.
원래 돈가스 좋아해요?
아니요.
<laughs> 원래 돈가스 안 좋아해요?
네.
그럼 뭐 좋아해요, 원래?
라면이요.
라면이 좋아요? 돈가스가 좋아요?
라면이요.
잠깐, 다시 얘기해. 자, 라면이 <laughs> 좋아요? 돈가스가 좋아요?
사과 돈가스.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맛이라서 좀 특색이 있고 앞으로 이게 좀 이 고장의 이게 대표 음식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기대를 한번.
네네. 네네네네. 아, 대표 음식이 또.
네네.
북적이는 손님들 사이로 돈가스를 맛있게 드시는 두 분. 사장님의 매 고비마다 함께 아파하고 힘이 돼준 부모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게 일단 엿듣기로는 우리 사장님의 진짜 아버님이고 어머님이시라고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제 가게가 많이 바뀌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떠세요, 기분이?
아, 기분 좋죠.
네.
<laughs> 예.
어르신들은 돈가스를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 들거든요.
아, 그렇지도 않습니다. 전 좋아합니다.
아, 좋아하세요?
아, 예, 좋아합니다.
아.
<laughs>
감자탕이랑 돈가스 둘 중에 본다면 하나, 둘, 셋!
돈가스 먹습니다.
돈가스! <laughs> 어머니 어떠세요?
돈가스.
돈가스. 아, 이게 지금 뭐 사람이 북적북적 거리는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예, 아유, 기분 좋아요. 아주. 다른 뭐, 여기 도움이 안 됐는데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 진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laughs> 앞으로 더 잘 될 겁니다.
아, 그럼요. 예.
여기 카메라 보시고 이제 사장님 저기 계신데 그래도 약간 쑥스럽지만 좀 약간 힘내라고 어떤 응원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여기 보시고.
예.
<laughs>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우리 딸내미 사랑하고 힘내라. <laughs>
저 어머니 보시고 한번 힘내라고. <laughs> 아이고, 좀 울컥하신가 봐요, 조금. 네. 저 보시고, 네.
예, 우리 예쁜 딸 힘들지만 열심히 해서 대박 나기를 바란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부모님의 응원과 바람대로 잘 되실 거니까요. 이제는 힘내서 승승장구하실 거죠?
우리가 이 작은 식당 지원 프로젝트가 사실은 뭐 장사가 잘 되고 맛을 잘 내고 이런 분들을 지원하는 게 아니라 아주 그만두지도 못하고 계속 하지도 못하는 가장 그 열악한 상태에 있던 분들의 그 삶의 희망을 좀 드리고자 하는 그런 사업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아, 예. 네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이 고생스러우셨는데 이것을 계기로 본인의 또 희망을 좀 더 갖고 삶의 좀 전환점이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 네, 정태영삼 맛캐다 오늘 2호점 돈가스집 영업이 종료가 됐습니다. 아, 저녁 장사까지 못했고요. 저희가 이제 점심 장사만 끝났어요. 재료가 없어요. 너무 아쉽습니다. 아, 근데 과연 이 점심 장사만 했는데 얼마 정도가 판매됐을지 되게 궁금한데, 사장님, 매출이 얼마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네. 글쎄요.
네네.
감은 잘 안 오지만 한 30만 원 정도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30만 원.
네, 30만 원?
그럼 그 전에 감자탕집에서 제일 많이 파신 게 얼마죠?
부끄럽지만 20만 원, 25만 원, 예, 그 정도 선?
20만 원. 20만 원인데 점심 장사만 했는데 30만 원을 원하신다.
네.
너무 과하신 거 아닐까요? <laughs> 아, 좋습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 2호점 돈가스집 과연 총 매출, 점심 장사 총 매출이 얼마일지 굉장히 저도 기대가 되고 굉장히 흥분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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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익사이팅하고 긴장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네.
한번 볼까요?
네.
아, 너무 긴장이 되는데요. <laughs> 아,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거 들으면 되죠. 총 매출. 총 매출을 아, 보지 마세요. 일단 저 궁금하시죠?
궁금해요.
잠깐 보죠. 총 매출을 공개합니다.
하루 최대 매출 20만 원 정도였던 2호점. 점심 장사만 한 오늘 매출의 변화가 있을까요?
와! <laughs> 51만 500원! 우와!
아,
아, 점심만 했는데 51만 500원!
오, 대박인데요.
대박, 말도 안 돼!
예, 예.
51만 500원, 말이 돼! 우와, 말도 안 돼! 기분 어떠세요, 지금?
아, 글쎄요. 저 믿기지가 않는데요.
음,
오랜만에 예, 저렇게 큰 금액을 팔아봐가지고요. 네.
오랜만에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판 적이 없는데 무슨 오랜만이야. <laughs> 아니, 오랜만에 아니요. 아니, 51만 원을 판 적이 없는데 무슨 오랜만이에요.
진짜, 진짜 대박입니다.
<laughs> 네.
네.
70년으로.
네,
대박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어떠세요? 진짜 기분 어떠세요?
아, 글쎄, 앞으로 계속 유지를 좀 해나가야 될 것 같아서요. 예, 기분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네네네네. 아, 기분 너무 좋으시죠?
셰프님, 이 매출이 51만 나왔습니다.
예.
네.
한 2배 정도의 매출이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이제 저희들 여기 객단가가 낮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객단가가 낮는데도 불구하고 56만이라는 금액은 정말 저도 보람을 느끼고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아.
에너지도 그렇고 좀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 그런 생각들이 쭉 에너지가 쭉 올라가고 있는데 항상 고객들한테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점주님 됐으면
네.
네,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사장님 앞으로 이제 진짜로 꽃길만 걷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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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앞으로 더 화이팅하는 의미에서 대박 납시다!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네, 네.
아시겠죠, 사장님? 자, 보고 카메라 보면서 자, 앞으로 더 대박 납시다!
폐광 지역 작은 식당 응원 프로젝트 정태영삼 맛캐다. 다음 이 시간에는 새로운 희망의 주인공이 될 정선 3호점이 소개됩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